어스틴 주님의 교회 매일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함께 행복한 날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주님의 교회 성도 여러분, 3월 14일 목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52장 8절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다. 아멘. 예전에 제가 사역을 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저를 무척 힘들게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앞에서는 충성하겠습니다 하면서 뒤로 돌아서는 그렇게 저에 대해 좋지 않은 이야기들 퍼뜨리는 친구였습니다. 말은 저를 위하는 것 같은데 결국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만들고 저를 깎아내리고 어느 순간에는 저를 반대하고 그런 친구가 있었어요. 그 형제가 그렇게 한다는 걸 알고서 처음엔 너무나 힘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래 하는가 따지고 싶기도 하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화도 나고 불쾌하고, 저는 그때 우리의 말이 다른 사람들을 얼마나 아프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게 되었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상처와 아픔을 주는지를 여실히 알게 된 것 같아요. 특별히 밑도 끝도 없이 간사한 말도 안 되는 그런 말들이 듣는 사람에게 정말 얼마나 큰 아픔과 상처를 주는지를 그때 경험한 것 같습니다. 시편 52편 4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간사한 혀여, 너는 남을 해치는 모든 좋은 말을 좋아하는도다. 52편 제목과 설명을 보면은 이 간사한 혀를 사용하는 사람이 도엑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도엑은 사울의 목자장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사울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사람을 모함하고 험담하고 죄를 뒤집어 쓰여서 죽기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자신이 가진 혀의 그 권세를 자신을 위해서 사용한 사람이죠. 사무엘상 22장 9절에서 10절을 보면은 도엑은 교활한 혀를 놀리고 그리고 다윗을 도왔던 아히멜렉을 포함한 제사장 모두를 죽게 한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울의 눈에 들기 위해서 자신의 출세를 위해서 자신의 혀를 사용해서 간사한 자신의 혀를 사용해서 사람을 죽게까지 하게 된다는 게 말이 안 되지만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이죠. 그리고 이런 자신의 모습을 정당화하고 스스로 의인이라 칭하고 영웅적인 일을 한 것처럼 떠벌이고 다녔던 사람이 바로 도엑이었습니다.
다윗은 이런 도엑으로 인해서 자신을 도왔던 아히멜렉과 제사장을 모두 잃었고 자신 때문에 무고한 생명이 사라진 것이죠. 여러분, 다윗의 심정은 어땠겠습니까? 도엑이 얼마나 미웠을까요? 자신 때문에 죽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미안했을까요? 자신이 하나님을 따르고 사울에게 쫓겨낸 신세도 억울할 텐데 말도 안 되는 음모와 간사한 혀로 자신을 죽이려는 도엑이 얼마나 저주스러웠을까? 여러분, 우리라면 어땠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바꿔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어떠한가라는 질문이 더 타당할 것 같습니다. 과연 우리의 혀는 사람을 살리는 데 사용되는가? 아니면 정의를 가장한 채 불의를 말하고 있지는 않은가? 더 나은 것을 얘기하면서 오히려 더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지는 않은가? 부정적인 이야기를 내놓으면서 발전을 위한다고 우리의 혀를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가? 앞에서는 천사처럼 말하지만 뒤돌아서면 말도 안 되는 말과 거짓으로 누군가를 험담하고 있지 않는가? 과연 우리의 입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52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하나님이 영원히 너를 멸하시며 너를 붙잡아 네 장막에서 뽑아내며 살아있는 땅에서 네 뿌리를 빼시리로다. 간사한 혀를 가지고 다윗을 죽이려 했던, 그리고 다윗을 도왔던 사람을 죽였던 도엑은 하나님의 장막에서 뽑아짐을 당한다고 합니다. 이 말은 결국은 죽게 되는 것이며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보기에는 간사한 혀를 가지고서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해야 하는 사람들이 겉보기에는 아무렇지 않아 보여도, 더 잘 나가는 것 같아 보여도, 오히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더 힘들어하고 고통을 당하는 것 같아 보여도 결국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하나님의 심판은 임하십니다. 자신이 아무리 혀의 입으로 혀의 능력을 가지고서 사람을 좌지우지한다 해도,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고 오늘 도엑처럼 사람을 죽이는 일까지 서슴지 않게 한다 해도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시간에 하나님 정하신 방법대로 우리는 분명히 도엑과 같이 그의 우리 입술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될 거라는 거죠. 시편 52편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여기에서 그러나라는 말은 도엑은 간사한 말로 다윗을 죽이려 하고 다윗을 도왔던 사람들을 죽였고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였으나 다윗은 그와 반대의 행위와 결과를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다윗은 도엑과 같이 간사한 혀로 도엑에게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을 그렇게 대하지도 않았습니다. 다윗은 도엑과 같이 사울을 위해 무엇이든지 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다 드렸습니다.
도엑은 자신의 출세를 위해서 자신의 혀의 권세를 사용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다윗은 도엑과 같이 자신의 간사한 입의 힘을 의지해서 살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게 여기서 말하는 그러나의 의미입니다. 그 결과로 도엑의 결말이 하나님의 장막, 즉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던 것과 반대로 다윗의 삶이 마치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푸른 감람나무와 같이 잎이 무성해졌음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즉 삶이 번창하고 축복을 누렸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근원엔 다윗의 한 가지의 신앙의 모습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흔들리지 않는 사랑에 대한 신뢰입니다. 사실 우리가 오늘 도엑과 같이 행동하는 이유, 즉 험한 말을 하고 간사한 말로 사람을 흉보고 후욕을 하고 상대를 깎아내리는 이유는 내 모든 것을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해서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갚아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상황을 해결하려고 우리는 말로 사람을 죽이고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치혀로 우리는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싸우고, 그래서 우리는 욕하고, 그래서 우리는 다투게 되고 분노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입으로 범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해야 할 가지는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사랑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때에 우리의 방법대로 우리 입술을 사용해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고 사람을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신실하신 그 하나님, 인자하신 그 하나님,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변함이 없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믿고서 그 사랑을 기다려야 돼요. 하나님의 움직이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다려야 돼요. 우리 안에 분노가 있습니까? 누군가를 향해 하고 싶은 이야기가 목구멍까지 올라와 있나요? 자꾸 그 사람이 보이지 않을 때 그 사람에 대해 좋지 않은 생각과 말을 하고 있나요? 누군가에 대한 불편함이 있습니까? 누군가를 싫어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그래서 그 사람을 볼 때마다 화가 납니까? 한마디 하고 싶죠? 그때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사랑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그렇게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아무 신음 없이 하고 싶은 말이 얼마나 많으셨을까요?
우리에게 분노하고 싶으셨을 수도 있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셨을 수도 있고, 그러나 이 모든 말들을 우리보다 더 입술의 권세가 있으신 그 주님이 이 모든 말들을 뒤로 한 채 침묵으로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내 영혼을 주님의 손에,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 던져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과 아버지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과 그리고 예수님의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시편 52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의 모든 주의 이름의 선하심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사모하리이다. 아멘. 주님의 구원이 다윗에게 임했듯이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다윗이 그런 것처럼 감사하는 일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의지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우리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우리가 원하는 방법대로 이루기 위해서 우리의 입술을, 간사한 입술을 사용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하며 주의 선하심을 기억하며 그리고 그 주의 이름을 사모하며 찬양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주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게 될 것이고, 그러므로 오늘 다윗과 같은 찬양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나가게 될 것이고, 그리고 누군가 여전히 입술로 범죄하며 자신의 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짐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결국 하나님께 부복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그 사랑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고 싶은 말 잠깐 접어두시고, 분노가 있다면 이 또한 접어두시고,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 또한 접어두시고, 오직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만을 기억하며 우리 입술로 감사로 하루를 채우는 그런 축복받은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지요. 우리 입술 얼마나 범죄하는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우리가 우리 뜻대로 우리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발버둥 치다 보니까 우리 시간대로 무언가 이루어져야 되니까 말을 함부로 하게 되고 자꾸만 누군가에게 후욕을 하게 되고 불평하게 되고 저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흔들리지 않는 그 사랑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 사랑을 꼭 붙잡고 오늘 하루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오늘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그 입술로 감사를 고백하며 감사를 채우고 많은 이들의 위로가 되는 우리 신앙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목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미국과 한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나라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여 지혜와 분별력을 가질 수 있도록, 또 진영 간의 갈등이 사라지고 정치, 경제, 외교 등의 안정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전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전쟁이 종식되어지고 그 땅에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또 그 땅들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그들의 심령을 덮어 아픔과 상처들이 치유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계 선교를 위해서 애쓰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교회가 섬기는 11 지역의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안전과 건강을 지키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지금 모든 그 팬데믹 이후에 사역이 정상화되지 않고 있는 곳이 많습니다. 하루속히 모든 사역이 정상화되어 수많은 영혼들이 선교사님의 섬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차드의 김영섭 선교사님, 요르단의 김재문 선교사님, 알래스카 이글리버 교회 이홍래 목사님, 이들의 사역과 가정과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